경기도가 올해 천백삼십일 호의 사회주택을 공급하는 이천이십오 경기도 사회주택 시행계획을 수립해 본격 추진한다고 이십 일 밝혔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팔일 개통한 GTX-A 노선이 수도권 교통혁명의 중심으로 자리 잡으며 고양 시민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연구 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부정하게 활용하는 사례를 막기 위해 매년 사후관리를 강화하고 있으며 올해 팔백육십사 개 기업을 적발해 이백칠십억 원을 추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공공기관과 협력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위기가정을 지원하는 사업을 대폭 확대합니다. 황세주 경기도의원이 경기도 공공산후조리원 이용자의 진료 편의를 위해 산부인과 연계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경기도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